저희 반갑다 친구야는 집에서 잠자는 가방들을 모아서 가방이 필요한 아시아나 아프리카 지역의 나라들에 보내는 일을 하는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. 그걸 버리자니 가방이 너무 새 가방인데 마음이 편치 않아서 모아두고 있었는데 베트남에 우연히 여행을 갔다가 이 아이들한테 갖다 주면 책가방으로 너무 잘 쓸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주변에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다 집집마다 그렇게 안 쓰는 가방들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는 안 쓰는 가방을 주세요라고 했을 뿐인데 저희한테 이제 되게 열심히 해달라, 힘내라 이렇게 편지를 또 손편지를 써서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래서 그런 거는 한 번씩 받을 때마다 더 열심히 정말 정성껏 잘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게 하더라고요. 이제 처음으로 필리핀, 캄보디아 이렇게 가방을 전해주러 갔었어요. 근데 그냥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눈 마주치고 같이 손잡고 가방을 전해주니까 그 감동이 정말 이렇게 정말 그냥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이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이제 계속 생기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 속에 나한테 가지고 있는 거를 할 수만 있다면 서로 나누고 공유하면서 이게 가치를 높이고 그런 것에서 사람들이 기쁨을 얻고 더불어 살아가는 행복을 느끼는 게 특별한 몇 사람만의 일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저하고 같은 마음으로 다른 분들 이 일에 함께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그 똑같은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요. 네.